네, 자, 두 번째 영상이죠. 향후 계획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오프라인 친구들은 내 향후 계획에 대해서 알 필요가 없어. 내가 다 가서 얘기해 줄 거거든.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거 볼 거면 빠꾸해도 되고, 보러 왔으면, 만약에 보러 왔으면 빠꾸를 하지 않더라도 선생님 그냥 심심한데 볼래요? 그럴 거면 좋아요라도 눌러다오. 알았지? <laughs> 자, 그래. 일단 선생님은 어, 전문 유튜버도 아니고 지금 구독자 백이십 명인데 약 백 명이 몇 년 전부터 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현재 안 들어올 확률이 커요. <laughs> 그래서 어, 동영상의 완성도는 별로 신경 쓰고 싶지 않습니다. 즉, 영상 편집을 통해서 인트로랑 엔딩을 넣을 생각은 없어요. 그거 넣는 시간에 영, 내가 설명이라도 하나 더 하는 게 난, 나은 것 같아. 편집자를 쓰세요. 그건 수익이 나올 때 얘기고, 강의 영상 편집자를 쓰는 건 정말 무의미한 것 같다. 음, 어차피 내가 이 길로 나갈 것도 아니고, 이 길로 나가다가 선생님이 이제 사교육에 몸을 담그고 있다가 이제 몇 년 안 남았죠, 일을 할 수 있는 게. 그래서 그냥 내가 열심히 해왔다라는 거를 남기고 싶은 마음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. 유튜브를 통해서. 처음에는 그냥 막연하게 생각했는데, 그래도 지금 너네랑 오프라인 친구들 다 나가라 그랬지. 아, 아무튼 최근에 영상 올린 거에 비하면 기존부터 영상이 되게 많이 있었습니다. 이 유튜브에 한 오백 개 영상이 있었는데 이제 육백칠십육 개가 됐을 뿐이야. 그 정도로 기존부터 유튜브를 많이 써오긴 했는데, 뭔가 앞으로 사교육을 못하게 되는 시점이 오거든요. 반드시. 내가 지금 대학을 졸업하고 나면 사교육에 몸을 담가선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투잡을 뛰면 안 될 거야 아마. <laughs> 어, 건물주나 이런 거면 모르겠지만은 그거 하면 그 일 하면서 선생님 이건 안 될 거예요. 하고 싶지도 않고 그때 가서. 그래서 그때 가서 또 꾸준하게 취미처럼 내가 해오, 십 년간 해오던 일인데 쉽게 놓고 싶지가 않아서, 아, 일 년 했으면 미련 없이 떠날 텐데 십 년을 해오던 일이니까 앞으로 꾸준히 수학 강의는 업데이트가 될 것 같아요. 어, 내가 부지런한 만큼 계속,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욕심 낸 김에 여름에 열심히 한번 찍어볼 건데, 앞으로 영상이 어떻게 올라갈 거냐면 센수학을 기준으로 미적분 이와 확 기하 벡터가 올라갈 겁니다. 대표 유형으로. 센수학은 근데 이제 저작권상 문제를 공개도 못하고 모든 문제를 다 풀이할 수도 없어요. 센수학이 지금 동영상 강의를 큐알코드로 제공하고 있기도 하고, 센수학 자체 홈페이지에서 강의 영상을 유료로 판매하고 있는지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제 오프라인 강의하는 애들이 어차피 봐야 되는 거야.
오프라인 학생들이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찍는 거고, 뭐 영리적으로 한다 해도 뭐 문제를 공개하는 게 아니고 풀이를 공개한 뭐 그 정도 가지고 뭐 딴지 걸지 못하겠죠. 근데 아무튼 센수학 가지고 하는 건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서 센수학으로는 이 정도로밖에 못할 것 같고요. 강의를 찍는 게. 어, 대신에 이제 댓글로 질문이 들어오는 문제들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풀이를 남길 생각입니다. 눈치 안 보고, 저작권 눈치 안 보고. 문제 풀이인데 뭐, 씨, 내가 뭐 정답이 아니고 풀이는 다양한데, 그치? 그리고 중요한 건 이번 여름에는 그렇게 미적분 투 가나형 전범위를 다 찍어 올리고 대표 유형으로 미적분 투래 센수학 그렇게 찍어 올리고, 그 기출문제집을 한 권 정해서 모든 문제를 다 찍어 올릴 겁니다. 기출문제 같은 경우는 문제 저작권도 없기 때문에 화면 상단에 한 요만큼 문제도 띄워놓고 풀 거예요. 그래서 이 조건, 도형 분석 같은 경우도 그렇고 좀 편하게 할 수 있게, 좀 이쁘게 할 수 있게 할 건데, 그냥 그 정도인 거지. 뭐 별, 뭐 영상을 편집하거나 그럴 계획은 없고요. 어, 미-, 기출문제를 모든 문제를 다 찍는 이유는, 어, 조회수가 괜찮아. 기출문제 조회수가. 어차피 남길 거 수익까지 나오면 좋잖아. 이걸 보는, 이걸 우연치 않게 보는 사람 말고 최근에 이 영상을 보기 시작하면서 공부를 하는 유튜버가 있으면은 구독 눌러주세요. 좋아요 눌러주면 좋지. 혹시나 돈 되면 좋잖아. 근데 돈이 안 되더라도 내가 어차피 나중에 나 돈 벌 직업은 정해져 있거든요. 그래서 돈이 안 되더라도 요즘, 요, 지금 보면은 분석을 보면은 여전히 조회수 상위는 옛날에 찍었던 기출문제들 해설 강의예요. 해설 강의. 그래도 뭐 조회수가 한 달간 백 건이 되진 않지만 공부를 인터넷 보고 하는 사람은 별로 없잖아. 그쵸? 지금 보면은 상위 열 개의 동영상 중에서 세 개를 제외하고는 다 옛날에 찍혀있던 동영상들이야. 그래서 기출문제는 다 찍을 것 같고, 기출문제는 문제별로 찍을 겁니다. 몇 년도 몇, 몇, 몇 월 혹은 수능 뭐 몇 번, 가형, 나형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기출문제집 상단에 표시되어 있는 표기대로 검색하면은 치-, 나, 등장 나올 수 있게, 찾아질 수 있게 문제를 쉬운 거건 어려운 거건 이 점을 제외하고 다 찍을 예정이고요. 그렇게 다 찍고, 다 찍어 올리고 나면은, 어, 올해 모의고사들을 기준으로 해서는 그 지금 관심 있게 생각하는 게 구십 분 잡고 수학 모의고사 실제 푸는 거를 풀로 찍어가지고 그냥 올리는 거야. 녹화 떠서. 아, 이 사람은 이렇게도 푸는구나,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구나 라는 거. 어, 수학을 잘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봤을 때는 도움이 될 것 같아.
모의고사만 풀면은 어떤 부분에서 좀 어려움을 겪는데 어떤 사람은 이걸 어떻게 헤쳐나갈까라는 거, 실전을 어떻게 할까가 궁금한 사람들은 나도 실전을 이렇게 하다 저렇게 한다 말을 할 수는 있지만 어떻게 하는지는 나도 잘 몰라요. 그래서 그런 걸 녹화 떠서 구십 분짜리 풀 영상 띄워놓으면은 그 사람은 몇 분쯤에 이걸 풀고 있을까, 어, 이 다음에 어떻게 할까, 이런 사소한 궁금증들이 해소되지 않을까, 뭐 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가형 풀면 백 점이 안 나올 것 같아서 가형 문제를 공부를 안 한 지가 삼 년이 넘었거든? 삼 년 정도 됐다. 이천십육 년부터 가형 안 봤어요. 가형 학생이 없었어. 그래서 아무튼 앞으로 수학 영상은 차곡차곡 많이 올라갈 거고요. 종종, 어, 어, 그냥 교-, 개정된 교과과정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단원별로 테마 강의도 또 짤막짤막하게 하고, 내년 올해 겨울방학쯤 되면은 이제 싹 바뀐 교육과정으로 책들이 다 나올 거 아니야. 바뀐 교육과정으로도 싹 다 찍을 겁니다. 바뀐 교육과정을 갖다 찍을 책들은 뭘로 결정할지 또 생각을 해볼게요. 근데 만만하게 센 수학이야. 만만하게 센 수학이라서 크게 변동사항은 없을 것 같고요. 아무튼 이 강, 이 유튜브 계정에는 정말 수학 강의 관련돼서 많은 내용과 또 여름에 내가 영어 공부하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내 영어 공부 관련 영상이 또 찍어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. 뭐 그런 부분들 아무튼 향후 유튜브는 이렇게 운영될 것 같습니다. 아... <clears throat> 모르겠네. 이제 항상 집 좀 피곤할 때, 피곤할 때 피곤함을 참고 찍는 거라, 아, 조금 영상이 처지거나 이런 부분이 있지 않게 항상 신경을 쓰려고 하는데 혼잣말 하다 보니까 누가 체크해주는 사람이 없어. 또 시청자를 두고 할 수도 없잖아, 그치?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찍어볼 테니까 우리 이걸 보고 우연치 않게 인연이 닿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영상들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내 학교 다닐 때를 생각하면은 그래, 내 학교 다닐 때 썰은 어, 내 학교 다닐 때 썰은 언젠가 영상에서 구독자 한 천 명 찍으면은 그때쯤 한번 풀어보지 뭐. <laughs> 아무튼 그래요. 우리 계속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라면 좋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찍도록 할 테니까, 어, 피드백 같은 거 좋아하니까 뭐 목소리가 너무 처져요, 말 처져요 이런 거는 내가 피곤하니까 어쩔 수 없어요, 님들아 이해하세요. <laughs> 그런 거 말고 뭐 선생님 계산을 자꾸 틀리시네요, 이거는 책을 멀리 두고 하는 것도 있고 나도 사람이야 이, 이것들아. 어? 그런 거 <laughs> 말고 이 문제 해설이 조금 아쉬워요, 이거 좀 더 해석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? 이런 것들은 내가 얼마든지 합니다. 아시겠죠?
어, 본인이 알고 싶어 하는 거는 내 명랑한 목소리가 아니라 내 계산 실수 안 하는 모습이 아니라 님들이 궁금한 거를 해결하는 거야, 이 영상에서. 그쵸? 그것에 대해서 질문은 구체적으로 하면은 항상 답을 달겠습니다. 내가 피곤하더라도 여유 될 때. 피곤하더라도 여유 될 때면 안 달겠다는 얘긴데 지금 막 너무 피곤해. 막 아무 말 대잔치 하고 있으니까 영상 여기서 끊을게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. 바이바이.